안녕하세요. 차쌈티비 라인입니다. 자, 지금 올림픽대로고요. 어, 현재 시간은 밤 열 시 삼십이 분입니다. 자, 계기판의 현재 온도를 보시면 밖이 영상 팔 도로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. 어제까지만 해도 이십 도가 넘다가 오늘 갑자기 추워졌습니다. 그래서 처음으로 히터를 가동했는데 재미있는 일이 일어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자, 지금 현재 히터를 끈 상태고요. 현재 오백팔십칠 킬로미터가 계기판에 나타나고 있죠. 남은 거리. 자, 그런데 여기서 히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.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. 자, 사백팔십칠 킬로미터로 백 킬로미터가 줄어듭니다. 뭐 퍼센티지로 따지면 거의 한 십칠, 팔 퍼센트 정도, 어, 줄어드는 것 같네요. 다시 히터를 해제를 해볼게요. 자, 다시 오백팔십칠 킬로미터가 됐습니다. 자, 일단 뭐 히터를 끝까지 틀 경우에 사백팔십칠 킬로미터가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죠. 중간에 뭐 껐다 켰다 하면 뭐 중간에 좀 더 늘어나긴 하겠지만, 원래 이제 오백팔십칠 킬로미터를 탈 수 있는 뭐 배터리 잔여 용량을 히터를 틀면 사백팔십칠 킬로미터가 가능하다는 거고요. 자, 보시면 뭐 아시다시피 이브이식스는 최대로 이십칠 도까지밖에 세팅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십칠 도로 세팅을 해둔 상태인데, 어, 이렇네요. 만약에 뭐 이십팔 도, 이십구 도 뭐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 전비는 훨씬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전기차 같은 경우는 뭐 에어컨보다, 어, 히터가 좀 더 취약하죠, 전비에. 그래서, 어, 겨울철에 전비는 상당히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래도 EV6 같은 경우는 히트펌프가 있기 때문에 뭐 없는 모델보다 낫지만, 어, 보여드렸다시피 현재도 오백팔십육 킬로미터 다시 한번 틀어볼게요. 이십칠 도입니다. 자, 사백팔십육 킬로미터로 떨어집니다. 자, 뭐 생각보다 많이 떨어져서 저도 조금 놀라운 상황이네요. 어, 어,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은 내용 같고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차쌈티비 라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